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un 그리고 형용사가 만들어내는 두 번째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문장 아주 간단하죠? I am unable to attend the meeting. Be able to 우리 알잖아요. 그럼 반대는 unable to 하면 되죠. 즉 not be able to 하면 되는데 그럼 왜 not be able to 쓰지 unable to 쓰나요? 의미는 거의 뭐 차이 없죠. 그런데 긍정으로 쓰느냐 부정으로 쓰느냐 차이예요. un이라는 것은 어찌됐든 의미는 부정이지만 문장에서 만들어지는 형태는 긍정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말을 할 때 긍정적으로 말하는 게 조금 더 좋게 들릴 수 있죠. 물론 강하게 하려면 not able to, never able to 이런 식으로 쓰면 강하게 의미는 전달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Let's explore the unbeaten path. Path라는 건 우리가 산길 같은 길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루었습니다. 링크를 걸 테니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unbeaten은 뭡니까? 두드려 맞지 않은 길? 누가 가서 길을 막 때리나요? 그것이 아니라 역시 과거 beat라는 말을 다룰 때 같이 나누었지만 많은 사람이 계속 어떤 곳을 가다 보면 거기에 길이 설마 없었더라도 사람들의 발자국이 누르는 압력 때문에 계속 눌리다 보면 길이 만들어지고 나중에 맨질맨질해지죠. 그런 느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 그것을 beaten path라 그래요. 그런데 un, 즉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은 그러한 곳을 explore 해보자, 탐험해보자 이렇게 가는데 탐험은 여기서 좀 안 맞지 않습니까? explore는 꼭 그렇게 거창한 의미 말고도요. 내가 사는 곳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어디에 뭐가 있고 어디에 뭐가 있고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explore죠. 무조건 탐험하다. 이거는 좀 곤란하고요. 물론 그 과정에서 자기가 찾고자 하는 걸 찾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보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It is unfair to give free breakfast to the rich. Free breakfast. 무료 아침 식사죠. the에다 형용사 붙이면 그런 사람들이니까 무료 아침 식사를 부유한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fair하지 않다. fair가 공정하다죠. un, 부당하다 이런 얘기죠. 역시 이 fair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걸 테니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Protect your vineyard from uncommon threats. 이번에는 명령으로 해봤는데요. Protect, 보호해라 이거죠. Your vineyard, vineyard는 포도밭입니다. 포도원이죠. 그것을 무엇으로부터 보호합니까? Uncommon threats. Threat은 위협, 협박 이렇게 되죠. 그런데 흔하지 않은 uncommon한 사실 이런 말이 어려운 게 뭐냐면 in common인지 uncommon인지 이런 것이 혼동되거든요. 영어에선 그렇게 혼동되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은 반복을 통해서 습관적으로 나오도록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단어들엔 un 쓴다, 이러한 단어들엔 in 쓴다. 이것을 껌껌이 그때 나올 때마다 익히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Patients and doctors may be unaware that type two diabetes can be reversed. 환자들과 의사들은 aware, 인식하고 아는 거죠. 경험이나 노출을 통해 아는 거죠. 역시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런데 maybe, 그럴 수 있다, un, 모른다는 얘기죠. unaware, 모른다, 모를 수 있다. 무엇이요? Type two diabetes. Diabetes가 당뇨병이죠. Type two, Type one. 자세한 내용은 의료진에게 상담해 보시고요. 자관 이러한 당뇨병이 can be reversed. Reverse라는 것은 앞으로 쭉 가다가 정확히 그 반대 방향으로 후진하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 다시 되돌려지는 거죠. 질병 같은 경우 되돌려진단 말은 병세가 악화되다 그 반대로 호전되는 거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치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un과 형용사가 만들어내는 두 번째 표현 알아보았습니다. 쉬운 것 같은데 은근히 어렵거든요. 반복이 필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un과 형용사가 만들어내는 마지막 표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마지막이 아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 다른 강의를 통해 계속 반복되고 또 새로운 것이 만들어집니다. 다음 시간에 그 내용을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